안녕하세요, 헤드입니다. 모두들 지금 의사 증원 문제로 불거진 의료 시스템 마비 사태로 인하여 돌아가고 있는 배경을 잘 모르고 있는 것 같아서 실전 음모론적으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제가 늘 말을 하지만 문재인의 키즈 윤석열이 총선 전 비합리적인 의사 2,000명 정원을 들고 나와서 분란을 일으키는 것은 제가 처음부터 이야기를 했듯이 NWOG의 지시에 의한 총선에서 패배를 하기 위해서죠. 모든 사람들은 여당이 총선에서 패배를 하기 위해서 문재인이가 의사 정원을 들고 나왔다면 모두가 의아하게 생각을 하시겠죠. 그리고 특수부 검사 출신답게 의사 정원 사태에 대하여 곧바로 재난관리대책본부를 가동을 한 것은 이미 윤석열이가 대통령이 되기 전부터 정부는 이러한 사태에 대한 준비가 되어 있었다는 것을 말을 해주고 있다는 것을 명심을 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윤석열이가 의사들과 국민들과의 대화와 타협의 여지 없이 초강경책으로 초지일관 밀어붙이는 것은 조금만 여유를 가지고 생각을 하면 너무나 이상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겠죠. 지금 이 시점에서 비합리적인 국민연금 개혁과 같은 것은 내팽개치고 의사정원 문제에 앞뒤 돌아보지 않고 직진인 것은 향후 총선 후 IMF가 터지고 총선에서 승리를 한 야당의 연합으로 국회의원들이 대통령 탄핵 사태가 벌어지면 윤석열은 곧바로 타협 없이 국회를 해산을 시키고 국민들의 이동을 제한시키고 대한민국을 봉쇄를 하는 계엄령을 선포를 하겠다는 NWOG의 예고이기 때문에 준비를 단단히 하는 것이 좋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왜 계엄령을 선포하는지에 대해서는 이전에도 설명을 했었죠. 또한 현실적으로 보더라도 아무런 생각이 없는 국민들은 사직한 전공의를 법적인 처벌을 한다는 정부의 말에 박수를 치는데, 사실 여러분들은 턱까지 차오르는 과중한 업무에 또한 미래에 대한 희망이 없어서 회사를 사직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다니던 회사에서 사직을 하면 법적인 처벌을 받나요? 아니란 말씀이죠. 공산주의도 아니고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죠. 의사는 국민이 아니고 일반인들만 대한민국 국민인가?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사실 의사는 초등학생 때부터 대학교 때까지 놀지 않고 빡세게 공부만 하다가 상위 0.6% 안에 들어간 사람들이죠. 6년간 하루가 매일 고난의 행군인 의대를 졸업을 하고 전공의로 하루 두세 시간 쪽잠을 자면서 영혼을 5년간 갈아넣고 뼈 빠지게 일을 하고 전문의 면허를 땄는데 그에 대한 적절한 보상은커녕 개업 후 정부 정책에 의해서 적자만 본다면 당연히 나라도 전공의를 그만두어야죠. 그리고 등록금 한 푼 보태준 것도 없으면서 그에 대한 보상을 해주지 않는 것은 아주 이기적인 정부와 국민들이죠. 자, 이제 다시 음모론으로 돌아와서 실전 음모론으로 의심을 해볼 때 NWOG는 대한민국을 적화를 시키기 위해서 문재인의 뒤를 이어서 세련된 방법으로 우파를 위장을 한 간첩을 청와대로 보낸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모르는 우파 국민들은 환호를 했으며 좌파들은 같은 색보다 더 짙은 글을 보고 욕을 퍼부은 것으로 분석이 됩니다. 실전 음모론으로 분석을 하면 이제 대한민국의 운명은 몇 개월 남지 않은 것으로 분석이 되며 사람들은 앞으로 적응을 하지 못할 정도로 모든 상황들이 갑작스럽게 바뀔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물론 음모론적인 측면에서 바라본 나의 분석이 그렇다는 말이기 때문에 맞는지 틀리는지 알 수가 없으며 현실적인 판단은 각자의 책임하에 스스로 알아서 결정을 해야 합니다. 이상 해드렸습니다.